19페이지 왼손 악보 볼게요. 라, 레, 파, 샵, 레, 파, 샵, 레. 자, 여기가 가운데도 여기가 낮은 도, 도, 시, 라니까 여기 낮은 도에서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하나, 둘, 세 개의 음이 내려온 라를 누르시면 돼요. 라, 레, 파, 샵, 레, 파, 샵, 레, 라, 레, 파, 샵, 레, 파, 샵, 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 미 똑같은 라인데 얘는 조금 더 도약 있죠? 라, 미, 라, 미, 라, 미, 라, 미, 라, 미, 라, 미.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줄 보시면 라, 미, 솔 샵 미, 솔 샵 미, 라, 미, 솔 샵 미, 솔 샵 미. 그리고 라, 미, 라, 미, 라, 미 똑같죠? 라, 미, 라, 미, 라, 미. 자, 이제 셋째 줄 볼까요? 라, 레, 파 샵 레, 파 샵 레. 조금씩 리타르단도니까 조금씩 느려지실 거예요. 라, 레, 파 샵 레, 파 샵 레, 라, 미, 라, 미, 라, 미, 라, 미, 라, 미, 라. 요대로 가시면 돼요. 요 표시가 뭐냐면 여기 맨 밑에 나와요. caesura 또는 포즈라고 부르면 쉼표의 일종이에요. 잠시 여기서는 좀 기다렸다가 그러니까 페르마타도 있으니까 여기서 음들을 좀 느렸다가 천천히 좀 쉬었다가 다시 갈 거예요. 라, 미, 솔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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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라, 미, 라, 미, 라, 미, 라. 이렇게 계이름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